갈게. 응. 또 자지 말고.
그러니까
점심은 이거
내가
남은 닭도리탕, 김밥.
봐.
아니 아니 괜찮아.
아, 되었네.
아 괜찮아.
아, 이거 무지 잡힐 것 같은데. 아니, 그러니까 조심 좀 하지.
아니 조심할 삼성을 만든 게 누군데.
아니, 물 끓이는 건 몰랐지. 내 어디다 그렇게 처박고 다니는지. 네 몸이 무슨 뭐 범벅하냐 뭐야.
여기 부엌이다. 흉기 둔기 세고 셌거든.
그래서 다칠까 봐 염려돼. 밥은 제때 먹고 다니는지 궁금하고. 옆에는 좋은 사람만 있길 바라고. 그냥 그게 내 마음이야. 그러니까 너도 너 마음을 좀 들여다보라고. 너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거 알아. 그 사람 와서 혼란스러운 것도 알고. 그래서 말인데 내가 시간 줄게.
여기 와서 처음 운동하는 거다. 그치?
응.
두 달 열심히 해야지. 힘차게 걸어봐요. 안녕하세요.
목이 아파서 잘 못 들어요.
안녕하세요.
이제
운전하시는군요.
라지.
살구, 살구. <laughs> 안녕하세요.
이제 더워 죽겠네.
안녕하세요. 우와, 되게 신기해.
뭐가 행진하는 것 같지 않아?
응. 행진이요?
행진. 행진 하는 거. 야!
뽀로로, 상추, 마늘, 바베큐, 메추리 반찬. 그거 소 와사비. 나와! 너 묻힌다.
빨리 빨리! 아! 빨리 해줘야지. 물티슈 줘.
내 탓이야?
아니, 빨리 뜨겁다고 하면 빨리 그거 해야지.
어, 자기 불량인 것 같은데?
숟가락이 이렇게 돼? 숟가락이 누가?
너 지금 병원 안 가면 신경절 죽어. 할수 있을 거야. 가만히 있으니까
짠. 음.
쌈장, 쌈장 없어?
쌈장 안 한.
그럴 수 있지. 열 살 겨우. 나 이번엔 자신 있어, 아빠.
응.
맛있지?
응.
이렇게 해줘. 와.
네.
이렇게 와.
아, 싫어.
썸네일이야. 왜? 얼굴 머리 때문에? 이렇게 가려줄게.
됐어.
음. 아.
이거 언제 받으셨어요?
제 가족이에요. 어떻게 해서든 저놈 잡아주세요.
이거 봐.
내가 어떻게 하면 되죠?
응?
네, 아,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입금을 해주면 안 됩니다. 예, 해외 계좌로 빼돌리면 추적도 불가능하고 남편분 안전도 보장이 안 돼서요.
응?
예, 그래서 맞교환으로 바꿔야 되는데.
커져라 뚝딱. 투자를 뚝딱. 깨비증권, 케이비증권.
슉슉. 음. 음.
엄마 표정은 무슨 전이야?
엄마가 만든 전. 낚시로 잡았는데
응.
너 좋아해?
비명 지르는 거잖아.
너 아 이래?
아씨.
내가 해볼게. 아, 그것도 타다.
해봐. 내가 다 따고 온 거잖아.
뭐래? 내가 했구만.
산마니까 사람들만 살았다니.
선생님인가?
끝났을까나? 끝난 것 같은데요.
진짜 애들이 다 꼬질꼬질해.
응, 저 남자 걔인데?
아, 그러네.
누구?
저 줄무늬 옷 입은 애.
어.
아, 어디서 나온 애지?
펜트하우스였나? 그 여진구 친구 아니야? 컴퓨터 잘하는. 산체스 말고. 아, 그 호텔 델루나 아닌가?
펜트하우스에 갑자기 델루나네.
펜트하우스였는지. 그 컴퓨터 하는 애 있잖아.
델루나에서 걔 아니고 델루나에서 사이코패스 살인마인데 죽어가지고 장만월이랑 싸우는 애 있어.
아니야?
설시원.
몰라. 아!
델루나 설시원 쳐봐.
맞아 맞아. 그, 그 바에서 싸우는. 여진구랑도 싸우잖아.
맞아 맞아.
응, 맞아.
그죠.
원래 소성주 이게 탄산이 심했나?
별로지.
응?
탄산이 왜 이렇게 많았나 원래?
응.
아저씨!
않을까?
잘 들어간대.
<laughs> 그거 샌다니까. <laughs> 귀엽냐?
괜찮아요?
잘 자는데요. 선생님 챙겨준 약이 죽방이요.
여기 자기 실루엣이 보인다.
잠깐 나오세요.
잠깐만.
아저씨, 여긴 뭐죠?
시작.
여기 대신법이 아니고.
아,
선생님 추리가
나 마셨어 방금.
이상한데.
그때 제가 그랬던 건.
오케이, 인사하고. 안녕. 연휴의 마지막 날. 요리자.